잘 잡을 수 있게 연습하면 좋을 것 같고, 아래 보는 거 신경을 더 써서
트렌디한 음악을 많이 듣고 트렌디한 영상들을 많이 접해봐야지 너가 봤을 때 끼 있어 보이고 요즘 아이돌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.
쏠리고 이런 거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다음 강약 조절 넣어서 연습 많이 하면
뒤에가 이제 긴장이 올라오면서 박자가 이제 흐트러지기 시작하면 소리가 좀 더 날리는 감이 있어서 조금 더 잡아야 될 것 같고.
전체적으로 그냥 계속 무거운 느낌만 있으니까 소리가 조금 가볍게 내는 연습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.